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힘들면 활동에 지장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소화할지 생각해 보신 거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보니까 무릎 보호대인 거예요.
네.
네.
저는 패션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언급 안 했는데 와, 무릎 보호대가 이렇게 잘 어울리신 분이 있나 할 정도로 설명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기자님 걱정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네, 저 연습 기간에 네, 저 연습 기간에 조금 다쳤어요.
자, 마이크 좀만 좀 가까이 대고. 네.
그래서 근데 잘 완벽한 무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예.
그래서
현재 치료 중이죠. 그래도 계속 치료하고.
네, 치료 네, 치료하고 있어요.
네. 지금 어떻게 그 무릎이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보니까 무릎이 약간 인대가 늘어난 건가요? 아니면
물 좀 쳤어요.
네?
물이 찼어요, 무릎에.
아, 물이 찼어요. 아, 물이 찬 거구나. 네. 그럼 물 빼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마 물이 찬 거는 아마 인대 손상이 있어서 물이 찬 것 같은데 네, 계속 치료를 받고 있고 그래도 부상투혼을 하고 있는 거군요. 네, 오늘부터 첫 방인데 꼭 네, 조심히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뮤비 찍을 때도 저희가 동이가 아파서 다른 댄서분께서 동이 자리를 메꿔주시기로 했는데 동이가 그래도 한 번뿐인 뮤비인데 자기가 나오고 싶다고 춤추고 싶다고 해서 뮤비에도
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같이 추고, 네.
같이 추고.
오늘도 무릎이 그래도 조금 많이 호전된 상태여서 지금 이렇게 보호대도 차고 올라오고.
네. 연습. 그쵸. 또 안무가 정말 격하죠. 네, 또 격한지라 네, 그 연습이 얼마나 대단하고 또 연습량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을 한동양이 몸소 보여주시니까 네, 드림캐쳐가 더욱더 빛나는 것 같아요.
네.